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태민경제티비입니다. 오월 이십팔일 수요일 시장 전망 대응 전략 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 카페 남다른 하태민 남다른 주식 투자의 길 들어오시면요, 여기 데일리 있습니다. 요즘 제가 <laughs> 작두 타냐 이런 얘기를 들을 정도로 감각이 아주 좋습니다. 오늘 우리 하태민경제TV 텔레그램 이용하시는 분은 재미를 보셨습니다. 하태민 한카티비 경제티비 텔레그램으로 검색하셔 들어오시던지 유튜브 더보기란에 남겨놓은 주소창을 남겨놓겠는데, 오늘 아홉 시 이십칠 분에 오름테라퓨틱 제가 영상을, 물론 이 영상은 지난번에 예, 만드는 건데 오늘 아침에 특히 또 한 번 더 보내드렸습니다. 이때 왜 보내드렸냐, 제 리포트 만든 건 요때 만들었어요. 요때 만들어서 이 폭락을 하면 원인을 찾아보고, 원인을 찾아봤더니 어 제가 이만 원 밑은 편안한 가격대다, 이렇게 조언을 드려서 요때 한번 추천해서 요때 한번 먹었는데, 저 성격은 계속 쳐다보는데 오늘 아침에 움직이더라고요. 아홉 시 이십칠 분에 보내드렸는데 아홉 시 이십칠 분이면 요때 정도 되네요. 아홉 시 이십, 요 정도 되군요. 요 정도. 요 정도인데 뭐 한 이 정도로 보고, 아무튼 제 유튜브 영상 보고 제 아침에 테, 우리 한국 하태민경제TV 텔레그램 보시는 분은 만팔, 만구천 원 안에 사실 수가 있었겠네요. 종가가 이만 칠백 원, 장중에 이만 천사백 원, 오후 장중에 짭짤한 수익이 났는데요. 자, 이런 것들 제가 여러분께 어, 보내드리니까 많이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그 외에도 여러 자를 보내드립니다. 자, 쪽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외국인이 관망하는 이유 하는 건데요. 음, 우선 좀, 아, 요거는 우리 같이 좀 나눠줘요. 왜냐하면 제가 요즘 감각이 좋을 때 뭐든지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기가 좋은 사람이 있으면 기 좋은 사람 옆에 가야 되는데, 요즘, 어, 저한테 그런 질문을 하십니다. 어, 정회원 되면 뭐 어떤 혜택이 있습니까? 이런 질문을 하실 때 이런 거 하나씩 하는 거죠. 인투셀 지난 상장 오월 이십삼일 지난주 금요일 상장일 때 딱 개장 전에 인투셀 분석 리포트 드리면서 시총 육천억 이하면 먹을 자리가 있겠습니다. 시총 육천이면 사만 사백 원인데요. 그 다음에 개장하자마자 쭉 보내드립니다. 제가 요렇게 좀 뭔가 손맛이 있을 때는 네, 시총 오천억은 삼만 삼천칠백 원, 육천억은 사만 사백 원 하면서 계속 인투셀, 리가켐 바이오 시총이 사조면 인투셀은 사분의 일에서 삼분의 일 정도, 뭐 한 일조에서 한 일조 한 이천억 정도가 적절 보수적으로 보더라도 과거에 리가켐 바이오가 기술 이전 초기에 회사가 시총을 한 오, 육천억 유지했으니까 인투셀도 한 오, 육천억대가 지지대가 될 거다. 자, 이런 걸 쭉 계속 개장 초반에 보내드렸습니다. 그때가 언제냐 하면요. 자, 인투셀 같은 경우가 네, 요때죠. 요 앞벽에. 요거를 천이백으로 한번 볼까요? 자, 이렇게 잡아주니까. 근데 그날 사실은 삼만 팔백 원까지 갔었어요. 제가 어, 사, 어, 시총 사천, 한 사만 원 밑에 사면 먹을 자리가 있겠다 말씀드렸는데 삼만 팔백 원까지 갔어요. 야, 요거 삼만 팔백 원은 못 사더라도 한 삼만 한 삼천 원 정도는 얼마든지 살 수 있어요. 삼만 삼천구백 원 샀습니다 하는 우리 회원님 봤는데요. 쭉 올라서 오늘 사만 오천오백 원이네요. 장중에 오만 삼백 원까지 갔었네요. 자, 이 뭐 이런 게 중요한 게 중요한 건 뭐냐? 이 인투셀 같은 종목은 힘듭니다. 개인 투자자가 공부할 수 없는 영역이에요. 제가 대신 공부해드리고, 아, 언제 어느 가격 정도로 사면 좋겠습니다. 요거가 제가 제일 핵심이죠. 매도는 각자 알아서 할 영역입니다. 쪽집게처럼 매도 매수가 매수가 짝짝 집어드린다. 백 퍼센트 사기죠. 그거 아니면 재벌되게요. 그런 건 없습니다. 중요한 건 뭐냐? 기업을 공부해서 적절한 가격을 어, 말해줄 수 있다. 그럼 내가 그걸 믿고 네, 매수할 수 있는 거죠. 네, 요런 것들이 우리 정회원님들께 드리는 혜택이다. 그러니까 요런 거 하는 게만 건지셔도 되죠, 사실은. 거래원도 마찬가지입니다. 요게, 네, 요게 그거죠. 리가켐 바이오 대비 매력적 저평가적은 일요일 날 제가 분석해서 알려드렸는데요. 간단히 한번 설명을 드리면요. 에이디씨가 제일 한 분야입니다. antibody, 항체가 있고요. 드럭가 있고, 그걸 링크로 연결한 게 에이디씨입니다. 에이디씨. 그래서 항체가 혈관을 타고 쭉 가가지고 암세포에 딱 갖다 대면 딱 끊치면서 이 드럭가 이 항암제거든요. 이게 암세포를 공격하는 이런 표적 치료제입니다. 음, 부작용을 최소가 지금 제일 핫합니다. 근데 이 회사는 그 중에 linker에 아주 특별한, 그 중에서도 특히 드럭에 연결되는 링크, 이 범용 기술을 가지고 있는데, 요거 갖고 있는 게 미국의 씨젠이라고 있어요. 씨젠하고 이 인투셀 뿐입니다. 그런데 씨젠 대비 상대적으로 강점이 씨젠은 아민계 약물만 되는데 인투셀은 페놀계까지 된다. 그럼 이 뭐 인투셀이 약물 전달, 약물과 연결되는 링크 부분은 최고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어, 그거에 이미 삼성, 음, 바이오에피스가 네, 연구개발 체결한 게 국내 바이오텍 처음이 인투셀이다. 두 번째 있는지는 아직 모르겠는데요. 이렇게 인정받고 있다. 그래서 이건 리가켐 바이오랑 비교를 좀 해야 되는데, 그래서 리가켐 바이오도 제가 리포트를 이렇게 다 올려드렸습니다. 주말에. 이거 바이오 이거 엄청 어렵거든요. 리가켐. 어쨌거나 리가켐 바이오도 저는 지금 굉장히 매력 있다. 지금 사조대 가격인데요. 그래서 인투셀은 리가켐 바이오의 한 사분의 일 보수적으로 보더라도 아니면 삼분의 일 정도는 좀 유지할 만한 내용이다. 이걸 공, 여러분 대신 공부해서, 제가 공부를 해서 이 뭐 좀 미안한 얘기입니다만, 이거 인투셀에 대한 뭐 좀 미안한 얘기입니다. 증권사 리포트 읽어보시면 여러분들은 절대 이해할 수 없습니다. 이거 외계, 외계 언어 같은 이런 걸 제가 해드리는 거죠. 음, 그렇습니다. 우리 하 대표가. 그래서 적절한 수익을 낼 수 있다. 중요한 거는 뭐다? 네. 하 대표가 요즘 감각이 아주 좋다. 인투셀은 제가 상장 전에부터 노려봤는데 우리 정회원님들한테는 그 주, 지난주 월요일부터 인투셀이 금요일 상장되니까 현금 좀 아껴 두십시오 하고 노려봤는데요. 자, 요런 것들이 저 같은 참모를 꼭 두고 하셔야 된다. 그래서 혼자 하지 마시고요. 정년 프로그램 가입하셨어요. 왜냐? 요즘 제가 네, 날카롭기 때문에 이럴 때는 제 머리를 활용하십시오. 그런 조언입니다. 사실 지난달 말에 제가 좀 슬럼프였거든요. 그런 때는 제가 이런 말씀 안 드립니다. 자, 이 환율이 이렇게 떨어지는데 왜 외국인이 안 살까요? 음, 환율이 지금 한 달 반 만에 칠 점 칠 퍼센트가 떨어졌습니다. 이 말은 원화가 가치가 칠 점 칠 퍼센트 절상됐다는 거고, 한국 주식을 갖고 외국인들은 보유 전 종목이 칠 점 칠 퍼센트가 상승한 거죠. 그러니까 환차, 이게 환차익이거든요. 이거 이렇게 환율이 하락한 국면에는 대체로 외국인이 주식을 사는데 참 안 삽니다. 그래서 이 월요일도 보면, 음, 화요일도 보면 외국인들이 월요일 날은 좀 순매수한다 싶더니 당장 순매도 해버리고, 자, 외국인 매매 방향과 지수 방향 정확히 일치한다 말씀드렸죠.
음, 그 화요일날 좀 서글픈 게 코스닥에서 외국인이 십사억, 겨우 십사억 샀는데도 샀다가 코스닥 지수는 올랐어요. 유가증권 지수는 칠백육십오억 파니까 영 점 삼 퍼센트 하락하고, 아 참. 어쨌거나 외국인이 참 안 산다. 환율이 사월 십일일부터 쭉 지금 원달러 환율이 떨어지고 있는데 이 기간 지금 외국인들은 유가증권 코스닥 시장 다 팔았어요. 참 안 산다. 그럼 왜 안 살까? 자, 그게 대해서 골드만삭스가 오월 이십칠일 리포트 나왔습니다. Time Korea-Time for upside, 올라갈 때죠. 이제 올라갈 때다 하는 보고서가 나왔어요. 그래서 이번 선거가 정치적 불확실성을 제거하고 등등 해가지고 음, 대통령 선거를 계기로 본격 반등할 거다. 그럼 선거가 끝나야 올라간다, 이런 얘기가 되나요? 선거가 유월 삼일이니까 그렇다면 적어도 이번 주는 좀 이렇게 외국인들이 관망하는 분위기가 형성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시장에 길 잃은 양떼들이 가득합니다. 왜냐, 외국인 이미 연기금도 안 사는 데다가 외국인까지 저러니까 시장에 상대적으로 개인 비중이 좀 높아지는데, 개인들이야 좀 우리 항상 바람에 일렁이는 갈대 아닙니까? 그러니까 지금 확확 쏠림 현상입니다. 그러니까 좀 오른다 싶으면 외국인이 사서 수급이 좀 좋다 싶으면 상승 종목이 한 천 개 가까이 되고, 아 외국인이 관망 내지 분위기 안 좋다 싶으면 하락 종목이 천 개가 넘고. 그래서 오월 이십칠일은요 지수는 영 점 삼 퍼센트 올랐는데 화요일날 하락 종목이 천 개를 넘나들어. 아하. 그러니까 체감지수는 한 일 퍼센트 빠진 거죠. 그러니까 지금 올라가면 상승 종목이 천 개 가까이 되고 빠지면 하락 종목이 천 개 가까이 되고, 정말 네, 지금 길 잃은 양떼들이 바람에 일렁이는 정말 갈대들입니다. 지금 상황이. 그러니까 대신에 그리고 이런 흐름 속에서 내부적으로 보면 어제도 그랬는데요. 이제 주변주 개인들이 그런가요? 뭐 외국인들은 개인이다. 주변주, 소외주 중에 좀 재료가 있는 종목들 찾는 분위기입니다. 그래서 화요일에는 삼성 이엔에이, 삼성 엔지니어링이죠. 그동안 무거웠는데 이 고개를 들고, 조선주 중에 삼성중공업이 제일 재미가 없었죠. 어, 에이치디 현대 중공업이라든지 한화오션은 날아다녔는데 삼성중공업 재, 재미없었는데 뒤늦게 급등을 했죠. 팔 점 삼 퍼센트나 급등했습니다. 화요일날. 다음에 리가켐바이오도 알테오젠 대비 좀 그동안 재미가 없었는데 고개 들고, 오스코텍 또 고개 들고, 그 다음에 정유업종은 그동안 정말 공매도가 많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에스오일이 지금 정제 마진이 한 십 달러 정도 됩니다. 정제 마진이 오 달러 정도면 손익분기점인데요. 십 달러 정도 돼가지고 수익성이 좋다. 그래 추세 전환했다. 뭐 이런 게 나오면서 에스오일이 급등을 했죠. 그러니까 아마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런 현상이 나타나는 거는 공매도를 했던 세력들이 아 뜨거라 하고 사서 이런 일이 나타나는 것 같아요. 환매수한다고. 그동안 정말 이렇게 공매도 많이 쳤거든요. 자, 그렇습니다. 지금 이런 흐름들이 나타나고 있다. 그래서 소외주 내지는 좀 주변주 이런 종목들이 부각되는 분위기다. 자, 그래서 지금 뭐 수급들이 좀 좋은 종목 살펴보면요. 음, 리, 바이오는 리가켐 바이오, 오스코텍, 오름테라퓨틱스 제가 설명드렸고요. 인투셀도 제가 설명드렸죠. 그 다음에 현대힘스, 최근에 세진중공업 이런 것도 좀 움직이죠. 등등. 그래서 넥스틸 같은 경우도 움직이는데, 음, 그렇군요. 그래서 어허, 시장은 그럼 수요일도 개장 초반에 외국인 동향 보고 외국인이 팔면 아이고 오늘도 좀 힘들겠구나. 외국인이 사면 야 오늘 좀 되겠구나. 이제 보고 이제 후발주, 소외주, 재료주 이쪽으로 관심을 좀 높이면 상대적으로 더 덕을 보지 않겠나 이런 싶습니다. 자, 그래서 또 관련해서는 우리 정현님 프로 회원님들한테 제가 오늘 장중이죠. 상대적 저평가주 이것도 제가 이런 거는 증권사 리포트 없습니다. 우리 하 대표는 하는 건데요. 이런 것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하 대표 감각 좋을 때 정현 프로님 하셔가지고 제 감각 좋을 때 본전을 쭉쭉 뽑으시기 바랍니다. 늘 최신의 정보 함께 하시고요. 저는 목요일 날 정시 전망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